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오늘은 액체와 고체 네 번째 강의인데요. 고체에 대해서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2에서는 고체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결정성 고체와 비결정성 고체. 나누는 기준은 입자들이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는가입니다. 입자들이 규칙적으로 배열된 고체를 결정성 고체라고 하고요. 불규칙적으로 배열된 고체를 비결정성 고체라고 합니다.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냐, 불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냐에 따라서 뭐가 달라지냐면요. 고체의 녹는 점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앞에서 배웠어요. 어떤 물질의 녹는 점, 끓는 점은 입자 간 인력과 관련이 있다고 했습니다. 규칙적으로 배열된 결정성 고체는요, 입자 간 인력의 크기가 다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녹는 점이 일정하게 나타나요. 하지만 비결정성 고체는 배열 자체가 불규칙적이기 때문에 구성 입자 간의 결합력의 크기가 다릅니다. 그래서 녹는 점이 일정하지 않아요. 부분 부분마다 녹는 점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결정성 고체의 예시로는 석영, 염화나트륨, 얼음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화학원에서 배웠던 이온결정, 금속결정, 공유결정, 분자결정이 결정성 고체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결정성 고체에 대한 예시는 유리, 고무, 엿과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그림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는 석영의 그림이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유리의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석영과 유리 모두 규소와 산소가 1대2로 결합을 하고 있는 구조를 띠고 있는데요. 왼쪽을 보면 구조가 규칙적이죠. 이런 얘들을 결정성 고체라고 해요. 오른쪽을 보면 똑같이 1대2 결합임에도 불구하고 부분 부분마다 모양이 조금 다르죠. 이런 얘들을 비결정성 고체라고 부릅니다. 결정성 고체는 입자 간 인력의 크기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녹는 점이 일정하고요. 비결정성 고체는 부분 부분마다 입자 간 인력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녹는 점이 일정하지 않다. 이렇게 구조를 보고 규칙적인 건 결정성 고체, 불규칙적인 건 비결정성 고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으셔야 돼요. 이어서 결정성 고체의 종류와 그에 대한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한눈에 정리할 수 있게 선생님이 표를 그려봤습니다. 우리가 배우는 결정성 고체의 종류는 네 가지예요. 이온결정, 공유결정, 분자결정, 금속결정. 이 네 가지의 용어를 우리가 처음 배우는 건 아닙니다. 화학원 때 한번 다룬 적이 있고 화학2에서는 그 내용을 한번 정리해주는 정도로만 넘어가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내용이 자긴 궁금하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화학원 강의를 한번 듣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각 결정을 구성하고 있는 화학결합의 종류 어떻게 되죠? 이온결정은 이온결합, 공유결정과 분자결정은 공유결합, 금속결정은 금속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힘을 가했을 때 나타나는 특징, 이온결정은 어때요? 쉽게 부서집니다. 보통 입자 간 인력이 강한 물질은 단단하기 때문에 쉽게 부서지지 않거든요. 근데 왜 이온결정은 힘을 가했을 때 쉽게 부서져요?
힘을 가하게 되면 이온의 층이 밀리게 되면서 같은 전하를 띤 이온 사이에 반발력이 작용하죠. 그래서 입자 간 인력이 강함에도 불구하고 쉽게 부서진다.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공유결정은 단단해서 쉽게 부서지지 않고요. 분자결정은 입자 간 인력이 약하기 때문에 쉽게 부서집니다. 금속결정, 금속에 힘을 가하면 어떻게 돼요? 구부러지거나 휘어지지 부서지지 않거든요. 그 까닭이 뭐예요? 자유전자가 금속 결합을 안정하게 유지시켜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금속은 연성과 전성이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여기까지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힘을 가했을 때 실처럼 길게 뽑을 수도 있으며 종이처럼 얇게 펼 수도 있다. 그 성질을 연성과 전성이라고 한다. 세 번째로 볼 건 물에 대한 용해성입니다. 이온 결정은 대체로 물에 잘 녹거든요. 물에 녹는 이온 결정을 전해질, 물에 안 녹는 이온 결정을 앙금이라고 합니다. 공유 결정은 물에 안 녹고요. 분자 결정은 대체로 물에 안 녹습니다. 즉 안 녹는 얘들이 훨씬 더 많아요. 금속 결정, 금속도 물에 녹지 않습니다. 이번에 볼 건 전기전도성인데요. 각 결정에 대해서 얘는 전기전도성이 있어 없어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상태에 따라서 전기전도성을 판단합니다. 공유결정과 금속결정은 물에 녹지 않기 때문에 수용액 상태는 이야기하지 않도록 할게요. 각 물질이 전기전도성이 있냐 없냐는 우리가 두 가지를 확인해 주면 됩니다. 첫 번째, 전하를 띠는 입자가 있는가? 두 번째, 그 입자가 움직일 수 있는가예요. 이온 결정의 모형을 보면 양이온과 음이온이 존재해요. 즉 전하를 띠는 입자가 존재하는데요. 고체 상태에서는 이온 사이의 결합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전하를 띠는 입자가 움직일 수 없어요. 즉 전기전도성이 없습니다. 단 액체 상태나 수용액 상태가 되면은 이온화가 되면서 양이온과 음이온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전기전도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공유결정과 분자결정의 모형을 보면은요, 전하를 띠는 입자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공유결정과 분자결정은 모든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공유결정 중 흑연 같은 물질은 전기전도성이 나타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전기전도성을 나타내지 않아요. 금속결정은 고체 상태, 액체 상태 모두 전기전도성이 존재하죠? 누구 때문에? 자유전자 때문에. 전기전도성 자체를 외워주셔도 좋지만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전하를 띠는 입자가 있는가, 그 입자가 움직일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특징은 녹는 점, 끓는 점인데요. 몇 번 이야기를 했었어요. 어떤 물질의 녹는 점, 끓는 점은 입자 간 인력에 따라서 달라진다 했었는데요. 이온결정, 공유결정, 금속결정은 입자 간 인력이 강한 물질입니다. 분자결정은 입자 간 인력이 약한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온결정, 공유결정, 금속결정의 녹는 점, 끓는 점은 높고요. 분자결정은 녹는 점, 끓는 점이 낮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이온결정 높다, 공유결정 높다, 분자결정은 낮다, 금속결정은 높다. 이 내용은 화학원에도 한번 나온 적이 있는 내용이잖아요. 이 기회를 통해서 제대로 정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고체의 결정 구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정성 고체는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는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특정 구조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결정성 고체에서 계속 반복되는 구조를 뭐라고 하냐? 단위세포 또는 단위격자라고 합니다. 정확한 정의는 결정 구조에서 반복되는 가장 간단한 기본 단위예요. 단위세포, 단위격자의 모양에 따라서 우리는 그 고체의 결정 구조를 결정해요. 우리가 배울 결정 구조는 세 가지입니다. 단순 입방 구조, 체심 입방 구조, 면심 입방 구조, 이렇게 세 개의 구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첫 번째, 단순 입방 구조의 모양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면 정육면체가 보이죠? 바로 이 정육면체가 고체의 단위세포에 해당합니다. 단위세포를 보면 정육면체 8개의 꼭지점에 입자가 붙어있는 게 보이죠? 단위세포의 모든 꼭지점에 입자가 하나씩 붙어있는 구조를 단순 입방 구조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 단순 입방 구조를 보니까 총 8개의 입자가 있네. 아, 단순 입방 구조는 단위세포 하나에 입자 8개가 붙어있는구나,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 잘못된 개념입니다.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현재 정육면체 꼭지점에 8개의 입자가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건 실제로는 온전한 한 개의 입자가 아닙니다. 자, 정육면체 하나가 있어요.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정육면체지만 왼쪽에 나와 있는 정육면체는 단위세포, 단위격자에 해당합니다. 즉, 실제로 고체를 보면요, 이러한 단위세포가 무한하게 결합을 하고 있는 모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꼭지점 하나를 보이는 그대로 해석하시면 안 되고 무한하게 결합해 있는 모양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정육면체가 무한하게 결합하게 되면 정육면체 한 꼭지점에 몇 개의 정육면체가 달라붙게 될까요? 이 말의 질문이 뭐냐면, 정육면체가 이런 식으로 결합하게 되면 정육면체 한 꼭지점에 몇 개의 정육면체가 모일 수 있냐는 이야기예요. 몇 개의 정육면체가 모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꼭지점당 8개의 정육면체가 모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꼭지점 하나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꼭지점이 여기에 해당하고 이게 현재 가운데 그림의 가운데 지점 꼭지점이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4개의 정육면체가 모여있는 거 보이죠? 근데 이 4개의 정육면체를 바로 위에다가 한층 더 쌓아줄 수 있잖아요. 그럼 하나의 꼭지점에 몇 개의 정육면체가 모이게 돼요? 8개의 정육면체가 모이게 돼요. 즉, 여기에 보이는 이 꼭지점은 8개의 정육면체가 공유하는 꼭지점이기 때문에 하나의 입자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단위세포 하나만 본다면 8분의 1개의 입자가 있는 것과 동일하다는 거예요. 꼭지점 하나에 입자 하나가 있는 건 맞지만 이 꼭지점 하나를 8개의 정육면체랑 공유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8분의 1개의 입자에 해당한다는 거죠.
이걸 표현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바로 단위세포당 입자수인데요. 단위세포를 보면 총 8개의 입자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거 입자는 8분의 1개에 해당한다 그랬죠. 8분의 1개의 입자가 몇 개가 있어요? 8개가 있네. 단순 입방 구조는 단위세포당 1개의 입자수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단순 입방 구조를 이해했다면 체심 입방 구조랑 면심 입방 구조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체심 입방 구조의 모양부터 보도록 할게요. 체심 입방 구조는 단순 입방 구조의 중심에 입자 하나가 추가된 모양입니다. 꼭지점에 입자가 8개가 있는 건 동일하고요. 정육면체 중심에 입자가 하나 더 있는 구조를 체심입방 구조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혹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체심입방 구조의 단위세포당 입자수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까 단순 입방 구조의 단위세포당 입자수는 몇 개였어요? 한 개였어요. 체심입방 구조의 단위세포당 입자수는 몇 개일까요? 두 개가 됩니다. 왜냐하면 체심입방 구조는 정육면체 중심에 입자가 하나 추가된 모양이잖아요. 이 입자는 다른 정육면체랑 공유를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체심입방 구조 단위세포에 온전한 입자가 됩니다. 그래서 꼭지점에서 나오는 입자 한 개, 그리고 중심에 있는 입자 한 개를 더한 입자 두 개가 단위세포당 입자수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면심입방 구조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심입방 구조도 단순입방 구조에 입자가 추가된 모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디에 입자가 더 추가되냐면 정육면체의 면 부분에 입자가 추가된 모양, 그게 바로 면심입방 구조입니다. 정육면체는 몇 개의 면으로 이루어져 있죠? 6개의 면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 6개의 면에 입자들이 달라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면심입방 구조는 꼭지점에 8개의 입자가 있고요. 면에 6개의 입자가 있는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단위세포당 입자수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겠죠. 면심입방 구조 단위세포당 입자수가 몇 개일까요? 일단 꼭지점에 모두 입자가 동일하게 존재하니까 기본적으로 하나가 나올 거고요. 이 다음에 고려해줘야 되는 게 면에 있는 입자잖아요. 정육면체가 무한히 결합할 때 한 개의 면에는 정육면체 몇 개가 달라붙어요? 두 개가 달라붙죠. 꼭지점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꼭지점을 8개의 정육면체가 공유했지만 면 같은 경우에는 면과 면이 맞닿아 버리기 때문에 두 개의 정육면체만 공유를 할 수 있거든요. 즉, 면에 붙어있는 입자는 2분의 1개의 입자에 해당합니다. 꼭지점은 8개가 공유함으로 8분의 1, 면은 2개가 공유함으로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럼 세어볼까요? 정육면체에는 면이 몇 개가 있어요? 6개가 있어요. 6개의 면의 입자는 2분의 1개씩 붙어있죠. 그럼 2분의 1 곱하기 6 하면은 3개의 입자가 나오네요. 즉, 8개의 꼭지점에서 나오는 1개의 입자와 6개의 면에서 나오는 3개의 입자를 더하면 단위 세포당 입자수가 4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학교 선생님께서 언급하신 내용이 추가적으로 더 있다면 그 내용 꼭 공부하시고 시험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단순입방 구조, 체심입방 구조, 면심입방 구조를 따라가는 입자들을 외우라고 하셨다면 외워주시고, 단위세포의 단면에 대한 이야기도 하셨다면 그것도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이 정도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